혜원 언니! 아,
어, 딱, 딱 맞네.
어, 뭐야?
대박이다.
아니 그냥 언니 같이 찍으려고 했는데 언니가 나왔어.
대박. 역시.
언니 너무 슬퍼요.
머리 색깔 대박인데?
비주얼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우는 거야? 그럼 나도, 나도 저거 달아줘. 나도 좀 슬프니까.
어, 언니 많이 달렸는데요?
아, 그러네. 이거는 눈물 자국. 눈물 자국이에요.
글로벌 팬들의 입맛을 저격하라. 어. 글로벌 팬들의 입맛을
저격하라.
바쁜 은.
가쁜.
글로벌 팬들의 입맛을 저격하라. 바쁜 저.
가쁜.
안녕히 계세요. 조심히 가세요.
바이바이. 조심하세요. 야. 아니, 조유리가 요새 원래는 맨날 저한테 들러붙고 맨날 저 따라다니고 그랬는데 요새 제가 다가가면 맨날 뭐 정말 짜증내고 틱틱거리고 그래가지고 요새 안 다가가면 또 자기 와가지고 계속 막 나한테 들러붙고.
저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밀당하고 있었어요. 잘 먹혔네.
저는 밀당 싫어요.
그래요?
아, 이것도 싫고.
언니. 저 이제 곧 무대하러 올라가거든요.
그니까 그만 오세요.
재밌겠다. 네.
저, 나 조유리 우는 사진 있어.
뭐지?
갑자기 누워있더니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잠시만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찍어뒀어요. 알겠다. 눈물. 도르.
아, 저 반 봐봐요. 아, 진짜. 아, 뭐야.
<laughs> 리얼 눈물.
이거 너무 극사실주의잖아, 이거 사진.
그 사실주의지만 어쩔 수 없어. 왜 울었나요?
이때 그냥 하품했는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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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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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왜 울었어요?
자꾸 저 못 살게 구니까. 그래서 울었어요.
제가 언제 못살게 굴었나요?
언니가 계속 못 살게 굴었잖아요. 연습하는데. 뭐더라? 언니 맨날 하는 말 있잖아요. 그거 해봐요. 그거, 그, 아니, 아니 말고요.
유리야. 그럼 유리야 아니야?
그건 제 이름이잖아요.
그러면
아니, 그거 말고요. 너 그거 너무 당연한 말이고. 아, 언니 맨날 그랬잖아요. 뭐, 다가가면은 뭐 쳐내고.
맞아. 다가가면 쳐내고. 이거 근데 너가 했던 말 아니야?
그렇긴 한데 이제 입장이 바뀐 거죠. 제가 밀당하니까. 근데 언니, 아니 제가 담아둔 건 아니고요. 어제 라디오에서 왜 유닛 저 안 뽑았어요? 아니 담아둔 건 아, 아닌데요.
가겠다.
왜, 왜 저 안 뽑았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안 뽑은 게 아니라요. 저는 다른 친구들, 다른 친구들도 말하려고 했으나 꼭 한 명만 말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때 마침 유진이가 저를 정말 이런 눈빛으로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정말. 그래서 차마 거부할
아, 근데 해명하지 마요. 담아둔 건 아닌데요. 어, 그냥 자꾸 꿈에 나오고 자꾸 생각이 나고.
너랑은 단 둘이 하고 싶어가지고.
그래요. 찍어올게.
아, 이렇게 이렇게 자주 삐져서 어떡합니까? 어떻게 살아가려고 그러니?
아니, 담아둔 건 아니고요. <laughs>
이거, 이거 내보내주세요. 이게 몇 살이더라?
어, 어디야? 저 스무 살인데요.
스무 살 힘드네요.
어, 지금 저 몇 살인지도 모르는데. 아니, 담아두는 건 아니고요. <laughs>
아니, 알고 있었어요.
그죠?
당신이 약간 자꾸 당신이 자꾸 나 뭐 태어나 뭐 이러고 그래가지고 잠깐 나이를 잊었을 뿐 스무 살인 거 알고 있었죠.
당신? 에휴, 하늘 같은 언니한테 어떻게 그래요?
너 자주 그러잖아.
<laughs> 하늘 같은 언니한테 제가 어떻게 그래요?
왜 말 안 해? 왜 말 안 해? 눈 떼버린다.
아, 기대봐. 야, 따로 나와.
셀카 같이 찍은 사람.
<laughs>
귀여워.
귀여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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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
네 명 뭐야?
아, 귀여워.
귀여워. 아, 진짜.
야, 김민주!
어?
여기 붙어.
어, 저 붙어도 돼요?
아, 뭐야, 이거 비주얼 멤버들이네?
어, 그래요? 그럼 저까지?
야, 미안한데 넌 아니야. 나까지야.
이거 네 명 오세요.
잘못 들어가신 것 같은데. 빨리 나오세요.
네 명 다 가능한 거예요?
나 누구랑 찍어요? 로지야, 넌 나랑 찍을래? 음, 싫은 말고.
민주 집 밖에 나오더니 벌써 체력 부활했어요.
지금, 지금 라인 하나도 안 몰렸어요.
나 오늘 아예 놀라서 그래서 조금 무서워.
하나도 안 무서워. 태연 언니. 세상에. 유연이. 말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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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 민주 혼자 애교 부리는 거 다들 인정해요, 안 해요? 아니, 자기 뻘쭘하다 애교 부리잖아요.
네,
자기 뻘쭘해. 막 뭐 예를 들어서 뭐, 뭔가, 뭔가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분위기 싸해졌다. 그러면 이러고 아, 내가
이런 거 해.
항상 이거
아. 어, 이거, 이거. 아, 이거를. 아니, 내가 이거를 운동에서 이걸 언니가 했잖아요.
그거 언제요?
이 손 올라오는 걸. 그래서 이걸 어디서 이렇게 많이 봤지?
많이 봤어.
많이 해.
진짜 많이
맞아, 너 무의식 중에 계속 애교 있어요.
이게 멤버들이 애교가 많아서 그래요.
어? 그래요? 갑자기 멤버 다시 이렇게 해버린다.
아니. 탄조비 오늘도 탄조비 오늘도.
짜글이를 시켰습니다. 유진이 픽.
음.
짜글 짜글 짜글이 짜글이.
역시 먹자마자 기분이 좋아져.
예뻐서 준대요.
이게 딱 두 개밖에 없었는데 제가 얘를 줬어요.
네, 귀여워. 맛있다.
안녕하세요. 아이즈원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이즈원이
하나 된 순간 모두 같이 먹게.
안녕하세요, 아이즈원입니다.
아! 김민주!
민주 이거
김민주! 우리 기영이랑 사진 찍어드릴게요. 제가 원영이 때문에 요새 갈비살을 좋아하게 됐다고.
아 진짜 아니 언니가 처음에 자꾸 안심을 먹는 거예요.
네.
물론 안심 맛있지만 저는 고기 그렇게 담백할 거면 닭가슴살 먹을게요.
그래서 저 어제 틈에도 썼잖아요.
그죠? 아 진짜요? 아직은 못 봤지만.
원영이, 원영이 때문에 갈비살 좋아하게 됐는데 제가 그런 걸 좋아하게 됐어요.
그래 그 갈비살 갈비살. 음, 언니 원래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어, 어제도 그래서 갈비살을 먹었어요.
역시
여기 공주 맛잘알이야.
역시 우리 공주들.
내 리본 닦았거든요.
애기 애기 애기. 하지 마요. 귀여워. 애기 취급하지 마세요. 제가 누누이 말해요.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라스트 하나, 둘. 오케이. 감사합니다. 혜원아, 사진 찍어줘.
안돼 안돼. 아, 빨리 빨리 언니 걸로 바꿔 바꿔.
왜, 왜 그래요?
용량이 너무 가득 찼어요. 멤버들의 사진이 아주 많거든요.
이걸로 찍어주세요.
이게 바로 그 권은비 필터?
네, 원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요? 요새 좀 스타일이 바뀌셨더라고요, 선생님.
이걸로 갈게요.
알았어요. 하나, 둘, 셋. 꾸라가 요새 저한테 하는 게 있어요.
봤어요?
제가 이렇게 꾸라야 막 엄청 시끄럽게 해요, 옆에서. 맨날 이렇게 한다고요. 그리고 말 안 하고 옆에서 이렇게 막 이렇게 시끄럽어요. 너 진짜 시끄럽다 이렇게 얘기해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언니한테 이렇게 하는 넌 소리가 없어.
이게 한쪽 껴.
진짜 어이없어. 아! 맞아 맞아. 제가 사회에서 어떤 모르는 아. 모르는 분께서 좀 나이가 있으신 분이었는데 히토미랑 같은 헤어스타일을 하고 메이크업을 받고 계셨어요. 근데 저는 뒷모습만 보고 너 아직도 메이크업 안 했냐? 이러면서 나갈 시간이 다 됐는데 메이크업 아직도 안 한 거예요. 선생님 진짜 표정이 어 뭐지 저 어린애는 이런 표정으로 저를 보고 그리고 메이크업 해주시는 선생님도 저를 보고 이렇게 놀라시는 거예요.
뭐라 하셔요?
그래서 어, 죄송합니다. 그분은 히토미 누군지도 모를 텐데 죄송합니다.
근데 옆에서 히토미 막 지나가.
히토미인 줄 알았어요. 이러고.
히토미인 줄 알았어요.
누군지도 모르는데.
오늘 영통 팬사 처음 해봐요.
그러니까
떨려요.
바이.
안 귀여워요.
귀여워. 귀여워.
안 귀여워.
언니!
아이?
귀여워.
안 귀, 안 귀여워.
귀여워.
안 귀여워.
귀여워.
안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이즈원 일 일을 축하합니다. 빠라바라바.
강희준
고마워요. 보고 싶다 위즈원. 리아이야오. 감사해요.
감사해요.
공주들의 우아한 아침 식사. 앨리스, 곱창은 없냐고.
죄송합니다. 제가 차마 준비를 못했습니다.
얘들아, 오늘 끝나고 조개구이 먹으러 갈래?
너 조개와 친구 아니야?
어? 먹어도 돼? 에이, 그런 게 친구가 어딨어.
우리 집에 호두 많은데 견과류 좀 가져갈래?
나는 집 가기 무섭다 얘들아. 자꾸 그 머리카락 많이 할머 있잖아.
너무 맛있어.
그 사람 자꾸 괴롭혀. 힘들어 얘들아. 너 언니는 좀 괜찮아?
응? 너네 언니
너네 언니 잘 사셔?
너네 언니 지금 안 듣고 있어.
방에서 안 나와. 아 진짜?
응.
그 남자친구 잘 지내고 있어? 그 남편 남편?
앞 깔려놨어가지고.
아, 너 남자친구 잘 있어?
어? 네, 앞 깔려놨어.
어 당연하지.
아, 왜?
다시 돌아왔네 그래도?
응, 착하게 사니까.
아 진짜?
아, 다행이네.
너, 너 호주 장사 잘 돼? 그 체인점으로 열었다잖아.
아, 우리 집 포도가게 인형들이 열심히 하고.
민주야 너는 머리 좀 잘랐나 보네?
너도 안 들어와요? 아, 나 좀 잘랐어. 너무 버거워서.
아 진짜?
아, 나도 이제 다스려야지 완전.
나는 사실 나 잘 몰라.
혜원이는 어, 너는
나를 잘 몰라.
너는 우리 위즈원이 잘 알 거야.
뭐지? 그래.
네, 클라라 공주.
모르죠?
아, 그거 제가 원래 거기 거기 여주인공 맥켄지 호이라는 여주인공을 되게 좋아하는데 몇 년 전부터 좋아했던 그 분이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던 사람이거든요, 제가. 신기하다, 정말. 딱 좋아하는 사람 걸렸어.
똑똑똑똑똑. 똑똑똑똑.
뭐야? 공주 이름 뭐야?
클라라! 내 이름도 몰라?
클라라? 그래. 클라라 주제.
너 얼음도 못 쓰는 게. 내가 너보다 언니야.
어쩔. 안물. 안물.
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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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사.
메로 반사.
진짜 유치해.
정세 사진 언제 찍어주시나요? 그러면 찍어주시던가요?
이따 찍어준다 했잖아.
지금 찍어주시던가요?
저기가 잘 나온다고. 유리야 왜 울어? 누가 그랬어?
네가 잘못했네.
야, 이렇게 하기야?
네가 잘못했네. 어, 언니 가요 가요. 유리 안녕. 이제 나, 난 민주랑 나 어제부터 얘기해놨어.
나 민주랑 놀게. 저 이제 저 이제 김민주가 좋아요. 아! 안녕.
유리 잘 살아. 같이 가자.
완전 괜찮아요.
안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 이렇게
혹시 미, 무지야. 이렇게 얘기했어?
어디야?
김민주 다시 해봐.
영사
아, Oh my god.
아, 괜, 괜찮아요.
아, 괜찮, 아, 괜찮아요. 아, 진짜 괜찮아, 괜찮아. 그리고 막 뭐 하면, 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준비할게요.
아, 네.
제가 언제요? 그렇게까지 딱딱하진 않아요.
아니 아니
이게 사라이와라서.
아, 저 진짜 대박이다. 선배니가 이제 준비하게.
아이즈원
아이즈원 한성동안 축하드립니다. 소감 부탁드릴게요.
아이즈원 진짜 사랑해요.